안녕하세요, 위뷰입니다. 오늘은 너무 대형 업데이트가 있어서 이걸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, 제가 쭉 정리를 해봤거든요. 이거를 알려드리면 또 편하게 보실 것 같아가지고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이번에 아이스본 출시된다고 하잖아요. 아, 저는 이거 뉴스 보고 아, 요즘 바빴는데 아이스본 그 트레일러 보니까 막 소름이 막 돋더라고. 그래서 아, 이거 보시는 분들 이거 장난 아니었겠다, 나, 나랑 똑같은 생각했겠지 하면서 구독자님들 막 생각하고 그랬는데, 십이월부터 이월, 삼월, 십일, 십이 이렇게 나눠가지고 여기가 십팔 년도고 여기가 내년 십구 년도잖아요. 그러면은 이때 십이월 이십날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십날 역전왕 맘타로트가 나온다. 지금까지 맘타로트나, 아, 맘타로트 말고 지금까지 역전왕 내준 거 생각하면은 역전왕들이 다 엄청 셌단 말이야. 참 밸런스를 잘, 잘 맞춰요. 역전왕 크시알 말고는 다 잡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어. 그러니까 맘타도 마음 좀 단단히 먹고 좀 준비를 해서 가야 될 것 같고요. 뭐 뽑기 할 때 뭐 다른 게 나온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제가 아직 그것까지는 정확히 모르겠고, 그리고 일월 달에 일 주년 기념 감사축제를 한대요. 몬헌이 나온지, 몬헌 월드가 나온지 지금 일 년 딱 되는 거거든요. 제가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에 이거 몬헌 막 방송 시작하면서 막 많이 봐주시고 그랬는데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그걸 잊을 수가 없어. 생방송을 하는데 그때 몇 명이 봤지? 사백 명이 봤나? 저 살면서 그런 경험은 처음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감사축제를 여니까 이때도 방송해야겠네. <laughs> 그냥 생방송 일요일날 아무튼 하니까 놀러 오시고, 감사축제가 일월 달에 있고, 그리고 십구 년 초에 위쳐쓰리 콜라보를 한대요. 초라고 하면은 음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이렇게 분기를 나눠서 생각을 했을 때 일, 이, 삼월 달이 초인 것 같아. 그래서 이 셋 중에 하나라고 예상이 되는데 아마도 이월 달인 것 같아요. 왜냐, 봄에 또 뭐가 있거든. 봄에 뭘 한다고 했거든. 이때가 위쳐쓰리 콜라보가 나온다. 위쳐쓰리 콜라보는 좀 특징이 있는 게, 우리 파판 콜라보도 조금 달랐잖아요. 뭔가 평소에 몬헌이랑은 좀 다른 거였단 말이야. 이번에 좀 다른 게 위쳐쓰리의 알피지 경험을 몬헌 월드에 접목시킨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그 말은 어, 우리가 베히모스를 잡을 때처럼 뭔가 다른 걸 보여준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실험인 것 같아요. 이, 이게 개발자 입장에서는 뭔가 이런 새로운 걸 실험을 해보고 유저들의 반응을 좀 지켜본 다음에 다음에 개발할 때 이거를 어떻게 좀 그 헌터들이 좀 좋아할 만한 요소로 이제 넣어서 할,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, 이 데이터를 쌓아 놓으면은 나중에 써먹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알피지 요소가 뭐가 들어간다. 궁금한데? 얼마 안 남았죠? 알피지 요소 좀 그때 가서 보고요. 아무튼 그리고 이어서 봄 봄에는 역전왕 넬기가 나옵니다. 역전왕 넬기는 마지막 추가 몬스터예요. 하, 몬헌 월드의 마지막 추가 몬스터라고 비치모토 선생님께서 이제 선언을 하셨고, 마지막 추가 몬스터라는 의미는 역전왕 몬스터를 이렇게 추가를 해주는데 결국 다 보니까 고려홍종이 여러 개가 있는데 다 역전왕 내줬어요. 다. 제노지바가 역전왕이 나올까 싶었는데 그것도 나왔고, 맘타도 이제 나온다고 하는 거고, 유일하게 안 나온 역전왕이 있다고 치면은 베히모스인데 걔는 약간 외전 몬스터 같은 거니까 걔는 역전왕 안 나올 것 같고, 이걸로 몬헌 월드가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. 이 축제가 여름에 또 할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삼월 달에 뭐 봄 축제랑 같이 오든가 봄 축제 오고 나서 넬기왕이 온다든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때는 좀 비어요. 이때는 비어. 그러니까 이때는 휴식. 아마 뭐가 있든가 없든가 중요한 대형 업데이트는 없을 것 같아. 그리고 여름 축제가 있을 거고, 팔월, 팔월까지도 여름이니까 좀 더운 시간이 지나서 가을에 확장팩 아이스본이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아마 구월 달이지 않을까. 근데 개발상 이제 조금 지연이 된다 싶으면은 시월 달까지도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 같고, 이때 아이스본이 나온다. 이렇게 날짜로 정리를 하니까 좀 확실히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아이, 아이스본 나오고 이 이후로도 계속 뭐가 있을 거야. 제가 볼 때는 이 게임 개발하시는 분들이 우리가 여기 지금 이 아이스본 나온다고 할 때 여기에 기분 좋아하고 있을 때 개발자들은 이 여기 거는 거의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이천이십 년도를 지금 막 구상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. 여기 계획은 다 끝났어, 내가 볼 때. 그냥 일 작업하는 거는 그 작업하는 사람들이 다 하고 이천이십 년도에 뭘 낼지 아마 더 고민하고 있을 테니까 이거는 개발자들의 영역이고 우리는 지금 이것만 보면서 기분이 좋은 거지. 해, 해, 히, 히히거리면서 좋아하는 거죠. 그래서 내년에 이게 말하자면 전체 로드맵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휴식기에 뭔가 재밌는 걸 내줄지 어떨지 뭐 콜라보 같은 걸 할지 모르겠지만 정리를 해봤습니다. 제가 놓친 거 있거나 좀 자세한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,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걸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니까 아는 거 있으면 한 줄씩 달아주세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!